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오늘도 북한 그림을 한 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금철 백호창작사 공원예술가가 그린 유치원 교양원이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한눈에 봐도 이게 그림인지 사진인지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인물이 사실감 있게 묘사가 되었는데요. 북한 그림의 전형적인 특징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이 그림 속의 인물들이 항상 미소를 짓고 있다라는 건데, 저는 그것을 바로 북한 그림의 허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유치원 교양원인데 좀 누구랑 닮았지 않습니까? 바로 네, 리설주랑 약간 닮은 듯한 그런 모습의 유치원 교양원인데 아이들이 굉장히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죠. 뭐 사회주의 지상낙원에 세상에 부럼 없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림의 표정만 보면 너무너무 행복한 아이들의 표정인데, 과연 정말 북한 아이들이 이렇게 행복하게 웃음 지을 수 있을 만큼 어, 그런 곳인가라는 의문이 들고요. 또 유치원 교양원이라고 하는 이 여성의 모습을 자세히 보시면 귀걸이와 목걸이, 시계가 다 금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림 속에 숨겨진 의도일까요? 물방울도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이 되어 있죠. 전반적으로 북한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을 담은 유치원 교양원이라는 그림인데, 음, 가로가 일 미터 육십 정도, 세로가 일 미터 정도가 되는 크기의 그림입니다. 저희가 북한 그림의 허상과 실상이라는 주제로 앞으로 전시전을 어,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사진은 바로 실상이죠. 제가 북중 국경에서 촬영을 한 실제 북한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이 아이들과 지금 그림 속의 아이들은 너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어, 바로 북한의 허상과 이게 바로 저는 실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머리도 깎지 못한 산발을 한 여자아이와 또 그 옆에 빨갛게 볼이 상기된 그런 아이들의 모습들이 있고, 네, 또 하나의 사진인데요. 이거는 제가 북중 국경의 다리 위에서 아이들을 촬영한 겁니다. 굉장히 무표정하게 아이들이 서 있었던 모습을 제가 담았는데, 이 아이 눈망울을 한번 보시면요, 뭔가 어, 압록강 건너에 있는 바깥 세상을 보고 있는 그런 아이의 눈망울을 볼 수가 있죠. 저는 바로 이것이 북한의 실상이고 이 그림 속에 나와 있는 이 모습이 바로 북한의 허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시전을 꼭 열고 싶은데, 저희가 북한 그림과 사진을 통해서 북한의 실상을 알리는데 더 힘쓰도록 하겠습니다.